저는 현재 어, 가상자산 쪽에서 그 가상자산 수탁업 custody 사업을 하고 있는데, 오늘도 보니까 어, 주제는 이제 에스티오인데 사실 이제 에스티오라는 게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, 말씀해 주셨지만 전자증권법, 그 다음에 자본시장법 안에 편입되기 때문에 사실 저희 같은 가상자산 사업자들이 이 어, 사업 분야에서 좀 어, 활동하기가 되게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. 게다가 뭐 저희는 이제 사업의 특성상 또 이제 예탁결제원이 지금 이 사업을 어, 분산원장에 대한 어, 원장 체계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회사가 설 자리는 더더군다나 없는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좀, 어, 뭐 건의 겸 아니면은 좀 공감을 받고 싶은 내용은, 이게 사실 이제 뭐 아까 전에도 윤창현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결국에는 화폐가 on-chain 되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고, 그 다음에 증권이 on-chain 되는 게 그 에스티오, 뭐 나아가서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면 사실 on-chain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, 좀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. 사실 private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확장성이 떨어지고 사실 저는 off-chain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어, on-chain, 결국에는 on-chain 금융을 활성화시켜야 되는데, on-chain 금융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public 블록체인이 필수적이고, 그 다음에 public 블록체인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를 비롯한 여기에 어, 다양하게 참석하고 계신 가상자산 관련 뭐 블록체인 기술이, 기술 기업이 될 수도 있고 가상자산 사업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기업들이 함께 모여서 만들어야 제대로 된 어, 토큰 증권, 뭐 에스티오, 나아가서 알더블유에이 같은 사업들을 좀 더 유연성 있고 확장성 있게 글로벌과 맞닿으면서 어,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맞닿으면서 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